자, 신세계 브라더스 황정민, 이정재 씨의 만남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좀 전에도 뭐 진짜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시 만난 소감 한 문장으로 좀 표현을 하자면.
한 문장이요?
예, 그 뭐 너무 할 말이 많겠지만 한 문장, 한 단어 다 좋습니다.
<laughs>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대사인데, 어이 브라더, 이게 뭔 일이래. <laughs>
아이 브라더, 이게 뭔 일이래. 또 만났네. 예. <laughs> 본인이 하고도 지금 굉장히 쑥스러워하고 계신데 이정재 씨는 한마디로.
한마디로요? 아니 뭐 너무 좋았죠. 예. 너무 좋았는데 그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참 어렵고요. 그 좋다라는 표현도 너무 부족하고요. 예. 현장에서도 그렇고 현장 이외에서도 그렇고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었기 때문에.
좋다는 표현이 부족한. 그렇죠.